이어서 씨비에스 기자와 함께하는 뉴스잇데이 순서입니다. 아, 지난 이천칠 년 폐장했던 포항 송도해수욕장이 십육 년 만인 올해 재개장이 될 것으로 예정됐었는데요. 내년으로 개장 시기가 연기가 됐습니다. 이 소식 박정로 기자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박 기자, 아, 경북 동해안 주요 해수욕장들이 다음 달 중순 일제히 개장을 할 예정인데요.
네,
이 송도 해수욕장의 개장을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시민들로서는 아쉬움이 좀 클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당초 이 송도 해수욕장이 올여름 휴가철에 맞춰서 약 십육 년 만에 다시 문을 예, 열 예정이었습니다.
예.
아, 지금 그 준비 일환으로 그 여러 가지 바다 시청이라든지 샤워실, 화장실, 여러 가지 안전 편의시설들을 지금 공사를 해 왔었는데요. 여러 가지 이유로 지연이 되면서 개장 자체가 내년으로 미뤄지게 됐습니다.
음. 예. 어, 과거 송도 해수욕장의 명성을 좀 되짚어보고 다시 이야기를 좀 이어가 보겠습니다. 그 천구백칠십 년대 또 팔십 년대에는 동해안 최고 해수욕장으로 정말 인산인해였다고 하죠.
그렇습니다. 저도 기억을 하기로는 그 매년마다 이제 해수욕장이 인산인해로 이렇게 북적이 됐었는데요.
예.
이 송도 해수욕장 하면은 명사십리라든지 솔밭이라든지 또는 그 청정한 푸른 바다를 배경으로 한 송도 횟집이 그야말로 전국적으로 명성을 얻었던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예.
그러던 이 해수욕장이 포항제철소가 들어서면서 이 쇠락의 길을 걸었습니다. 명사십리 백사장도 이 포항제철소가 들어서면서 서서히 유실이 되기가, 어, 되기 시작을 했고요.
네.
또 송도동 일대 그 입구에 여러 가지 상가시설이라든지 인구 유입으로 인한 이 하수가 이게 오염이 되면서 바다로 또 흘러들었습니다.
음.
이래서 이게, 이게 오염된 바다로 인한 관광객도 차츰 줄어들기 시작을 했고요. 백사장 유실과 겹치면서 아, 결국 지난 이천칠 년도에 폐장을 했습니다.
예. 사실 그동안 이 백사장 복원을 위해서 상당히 많은 공사를 해왔고 또 다양한 노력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아, 포항시와 포항지방해양수산청이 이 황폐한 송도 해안가를 복원하기 위해서 연안 정비 사업을 계획하고 복원에 착수를 했었습니다.
예.
지난 이천팔 년도에 설계 용역이 시작이 됐고요. 이천십삼 년도에는 일 단계 공사에 들어가서 약 이 년간 모니터링을 거쳐서 이 단계 공사도 추가로 진행이 됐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 기간 동안에 해변의 모래 유실을 막기 위해서 수중의 방파제라고 하죠. 이 잠재를 세 기 설치를 했고요.
네.
어, 그 이후에는 해변의 모래가, 아, 채워지기 시작을 했고, 그 결과, 아, 송도 해수욕장은 다시 고운 모래들로 채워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음. 예. 최근에 보니까 백사장 폭도 상당히 좀 크게 개선이 된 모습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이 한눈에도 보기가, 아, 보기에 좀 알 수가 있을 정도로 크게 변했는데요.
예.
이 송도 해안가 복원을 위해서 그동안 이천십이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약 국비가 삼백사억 원이 들었습니다. 이 모래 십오만 세제곱미터가 들어갔고요. 수중 방파제 설치도 완료가 됐습니다.
음.
이 그 결과 그 전에 약, 아, 한 십여 미터에 불과했었는데요. 그 백사장이 지금은 약 오십 미터까지 늘었습니다.
음.
그 명성에 근접할 정도로 복원이 됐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포항시는 조만간 해양수산부에 이 해수욕장을 지정해수욕장으로, 어, 해달라라는 신청을 할 계획입니다.
음. 예. 그 백사장뿐만 아니라 수질도 상당히 개선이 돼서 그 해수욕장으로, 그러니까 해수욕을 하기에 상당히 좀 적합하다 이런 결과도 나왔다고 하죠.
그렇습니다. 그 좋은 결과 덕분에 올해 당초 해, 해수욕장을 개장을 하려고 했었던 것이었는데요.
네네.
그래서 수질 검사 결과를 보면은 해수욕장, 어, 이용 환경 기준에 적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검사 결과를 보면은 대장균의 기준은 에, 대장균 같은 경우는 기준의 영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장구균은 기준의 일 퍼센트 이내로 수질이 매우 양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다른 시도의 해수욕장과 비교를 했을 때도, 어, 시, 그 대장균은 약 십 퍼센트, 장구균은 약 이십 퍼센트 수준으로 매우 양호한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음. 예. 아, 송도 해수욕장이 칠월 개장을 앞두고 올해 그 여름 관광지에 선정이 되기도 해서 그 피서객들과 시민들은 이 송도 해수욕장 이후에 기대감이 상당히 컸어요.
그렇습니다. 경북문화관광공사가 이 하계 휴가 또는 피서철을 앞두고 경북 지역 대표 여름 관광지 이십이 선을 선정을 했습니다.
예.
도내 스물두 개 시군과 함께 이 물놀이도 즐길 수 있고 해수욕장도 즐길 수 있는 그런 체험시설과 또는 다양한 포토존, 이 전 세대가 즐길 수 있는 관, 그 관광지 스물두 곳을 뽑았는데요. 여기에 포항 송도해수욕장과 경주 그 양남, 주상절리군 등이 포함이 됐습니다.
음.
이 그만큼 이 송도 해수욕장 개장을 앞두고 포항시와 경상북도라든지 이 지자체가 그만큼 관광객 유치에 공을 들여왔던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네네. 아, 그런데 이번 그 송도 해수욕장 개장 연기에 대해서 이게 좀 예견이 됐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던데요.
그렇습니다. 그 송도 해수욕장 주민들 얘기를 들어보면은요, 그동안 이 해수욕장 내에 화장실이라든지 샤워장, 경찰서, 그리고 보건소, 예, 이러한 편의시설 공사가 진행이 되어 왔었는데요. 아, 이런저런 이유로 완공이 미뤄지거나 지연이 되어 왔습니다.
음.
이 포항시가, 아, 바-, 아, 바다시청을 지으면서 조망권 등 피해를 입고 있는 그런 상가 주민들과 이 충분한 상의가 없었다. 아, 때문에 그 졸속으로 공사가, 아, 진행된 것이 아니냐라는 그 주민들의 볼멘 소리가 있는데요.
아. 음.
아, 현재 해수욕장 개장을 위해서 그 여신상의 남쪽에 임시로, 어, 편의시설 등이 설치가 돼 있습니다.
예.
근데 이, 이 장소가 상인들의 반발에 부딪히면서 지금 그 공사마저 중단이 돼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렇군요. 아, 그런데 더 시급한 것이 그 개장을 대비한 주차장 문제라고 하던데 이 주차장이 부족해서 도로 주변 혼잡이 불가피하다 이런 불만도 나오고 있다고요.
네, 지금도 이 주차난으로 도로에 주차를 하는 현실이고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또 사고 위험이 항상 상존해 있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은 해수욕장 입구에, 에, 있었던 주차장이 이 사십 년 전에 없어졌어요. 그래서 지금은 환승소로 이용이 되고 있고요.
음, 네.
어, 송도동이 이천십구 년도에, 에, 영일만 관광특구로 이미 지정이 됐습니다. 지금 벌써 사 년이 지났는데, 에, 하지만 주차장이 여러 가지 이유로 확보가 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때문에 주민과 상인들이 여러 가지 불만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대형 버스 주차 시설도 할 수 있는 곳이 없어서, 어, 아직까지 그 주차난을 해결을 못하고 있습니다.
음. 그 여기에 이제 도로를 정비를 하면서 그 기존의 자전거 도로가 없어지면서 뭐 주차난이나 이 저 교통 혼잡이 더 심해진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지나가 봐도 여러 가지 불법 주차라든지 예, 주차할 곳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여러 군데 이렇게 다니는 상황이 지금 재현이 되고 있는데요.
예.
이 포항시가 해수욕장 인도에 설치되어 있던 기존 자전거 도로를 없애고 이 왕복 사 차선 도로의 한 개 차로를 이 자전거 전용 도로로 새로 만들었습니다.
음. 예.
때문에 주차난과 교통 혼잡을 초래하고 있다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해수욕장 개장에 맞춰서 포항시가 해양 레포츠 플레이그라운드 주변 환경 정비 공사를 송도동 일원에 추진해 왔었습니다. 여기에만 해도 총 공사비가 십일억 사천삼백만 원이 들어갔고요.
음.
예, 이 예산으로 도로 포장이라든지 자전거 도로, 어, 시설을 새로 만드는 데 투입이 됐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신설되는 자전거 도로 공사로 기존 도로 중 한 차로가 없어졌어요. 이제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면서, 어, 여러 가지 부작용이 생기고 있는데요. 이 송도동에서 이 영일대 해수욕장으로 넘어가는 연결도로가 곧 개설이 됩니다. 이게 완공이 되면은 이 교통난은 더 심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음.
예, 아무튼 지금 그 송도 해수욕장 해안도로는 폭이 십구 점 칠 미터로 좀 넓은 편입니다. 영일대 해수욕장이 십팔 점 오 미터라는 걸 보면은 조금 여유가 있는 것이죠.
예, 예.
그런데도 이 넓은 주차, 아, 넓은 그 도로임에도 불구하고 주차난이 해결이 안 되고 있다는 것이죠.
음.
그리고 또 영일대 해수욕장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이 두 개의 차로에 에, 이 차선으로, 어, 교행이 되면서 양쪽에 모두 주차 시설이 되어 있어서 이 지금 다양한 주차난을 해소가 되고 있거든요.
음, 맞습니다. 그렇죠. 그 이 자전거 도로에 경계석까지 이렇게 설치가 돼 있어서 포항시의 경우는 이제 주차, 불법 주차도 막고 인도를 다니는 보행자들의 불편을 좀 없애기 위한 조치다, 이런 입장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 포항시의 얘기를 들어보면은요, 이 사고 위험이 있어서 인도에 있던 기존 자전거 도로를 차도로 내려서 재설치했다라는 입장이고요.
네.
또 기존에 이제 인도에 그 자전거 도로가 있다 보니까 에, 사람들이 다니는데 불편함이 많고 또 여러 가지 사고 위험도 있고 또는 여러 가지 에, 포토존이라든지 복합 문화공간이라든지 이런 시설을 이용하는데 큰 불편이 있었다.
음.
그런데 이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자전거 도로를 도로 쪽으로 내렸다라는 게 입장이고요.
네네.
또 이 해안 도로를 따라서 주차하는 곳은 원래 불법 주차 시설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공사가 불가피한 작업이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음.
또, 어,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시가 향후에 이 카메라를 설치를 하거나 불법 주차를 못하도록 계도를 하겠다라는 계획을 갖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 공사를 하, 아, 할 때 그 자전거 도로 폭을 어, 기존의 이 점 사 퍼, 이 점 사 미터로 설치 기준을 따랐고, 기존에 있던 안전지대와 중앙분리대라든지 유턴 구역이라든지 좌회전, 어, 구역이라든지 이런 걸 없앴다.
음.
그래서 차로를 새로 만들었기 때문에, 어, 기존 차로 두 개는 그대로다. 그래서 뭐 자전거 운행이라든지 차가 지나다닌다라든지 인도에 사람들이 이제 지나다니는 데 대해서 큰 문제가 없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네. 음. 뭐 필요성은 뭐 충분히 인정합니다만 이런 그 이제 공사를 추진하는 과정에서 송도 주민들과 상인들이 이 포항시가 그 이해관계자들하고의 어떤 대화 없이 일방적으로 추진했다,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의견 수렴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예.
이 송도 주민과 상인들은 이 불필요한 자전거 도로를 없애고 도로 양쪽에 주차선 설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음.
일단 주차 확보가 제일 우선이기 때문에 자전거 도로보다는 이 주차 확보가 더, 어, 뭐 우선돼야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주장이고요.
네.
그래서 이제 송가, 송도 상가 번영에는 송도 해수욕장의 이해 관계자들을 무시하고 이 사정을 모르는 일부 주민들의 동의만 받아서 설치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또 자전거 도로를 설치함으로써 한쪽만 주차선을 내야 하는 현실인데 이 영일대 해수욕장보다 도로 폭이 넓음에도 불구하고 에, 불편하게 한쪽만 왜 설치를 하느냐, 양쪽에 다 해달라라는, 어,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예.
또, 어, 과연 이 자전거 이용 도로가 꼭 필요한 것이냐, 오히려 주차가 더 필요한데 왜 자전거 도로를 그렇게 넓히느냐 때문에 그 자전거 이용을 하는 사람들의 그 통행량을 좀 조사를 해보는 게 어떻겠느냐라고 요구를 하고 있고요.
음. 예.
또, 어, 자전거 도로 설치를 반대한다. 그리고 대신 주차장을 더 넓혀라 라는 이러한 탄원서를 넣었는데도 불구하고 무시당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어, 주민들과의 대화가 우선이긴 한데요. 빠른 시일 내에 발전 방안을 좀 마련을 해서 어, 내년에는 정말 피서객들이 많이 찾는 그런 해수욕장의 명소가 됐으면 하는 바람 갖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 주민들은 주차시설이나 자전거 도로 외에도 이 해수욕장 안에 있는 하수구 배수관도 정비해 줄 것을 요구를 하고 있는데요.
예.
예, 포항시에서는 하수구가 아니라 우수관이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음.
하지만 주민들은 믿지 않고 있는 분위기고요. 또 상가에서 나오는 폐수를 배출할 것이라는 또, 어, 배출할 것이라는 향후에 그런 의혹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예.
따라서 그 송도가 살기 위해서는 포스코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오염된 하수의 철저한 수질 검사라든지 또는 밤에도 물놀이가 가능한 야, 아, 야간 조명도 설치를 하는 같은 그러한 이 발전 방안을 에, 찾아야 한다고 주민들은 요구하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대화가 필요한 것 같아 보입니다.
예. 아, 내년으로 연기된 포항 송도해수욕장 개장에 관한 이야기, 그 이면, 어, 뒷이야기 살펴봤습니다. 아, 뉴스잇데이 박정로 기자였습니다. 소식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